안녕하세요. 10월 17일 토요일 아침 건강한 5분 시간입니다. 이제 내일 주일, 그동안 우리가 거의 두 달 동안 만나지 못했는데요. 네, 이제 교회에서 대면하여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함께 오셔서 예배의 기쁨과 감격을 함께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27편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이고요. 그 중에 4절까지, 1절부터 4절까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시편 27편은 구체적으로 어떤 특정한 역사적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딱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그런 시편입니다. 다윗의 삶을 통틀어서 다양하고 어려운, 특별히 애매한 고난과 환난과 근심들이 있었죠. 사울에게 무고하게 쫓겨다니기도 하고 신복으로부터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요. 또 그 말년에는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당해서 그가 스스로 쫓겨다니는 일도 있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애매한 고난 속에서 다윗은 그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야말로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평안, 절대적인 평정심을 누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들을 몇 가지 오늘 시편 27편에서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면 아무것도 두렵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상기시키는 그런 고백이죠. 하나님 나의 빛이고 나의 구원이고 나의 능력이 되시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다. 비록 군대가, 악인들이, 대적들이, 원수들이 나를 먹으려고 진치고 있지만 나는 그것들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두렵다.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 중에 그의 진심 어린 소원, 그의 진정 어린 소원은 과연 무엇인가? 평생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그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성전을 사모하는 것이다. 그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대적들이 진을 치고 그를 괴롭히고 공격하지만 그의 진정한 바람과 소원은 대적들이 물리쳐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묵상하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것이다. 네, 앞선 1절 2절에서 하나님만 두려워한다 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지요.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문제가 있고 끊임없이 어려운 일들이 다가오고요. 특별히 애매하게 당하는 고난과 또 억울한 일이 우리 안에 계속적으로 일어납니다만, 오늘 다윗에게서 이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십시오. 그러면 아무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그렇게 큰 문제로 여겨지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합니까? 여러분의 진정한 소원은 무엇입니까? 오늘 다윗처럼 내가 평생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그를 묵상하고 그에게 찬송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어서 끊임없이 우리의 가슴을 요동치게, 그리고 어떠한 고난으로부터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날마다 날마다 특별히 오늘도 경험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